내가 너무 아쉬워서요. <laughs> 제가 너무 아쉽습니다. 지금 방금은 어른분, 이제 엄마 아빠가 너무 즐기셨는데 다음 곡은 저희가 상어 가족을 준비했죠. 우리 지금부터는 어린 친구들이 다 앞으로 나오셔야 돼요. 앞으로 지금 다 나오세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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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부끄러울 거 없어. 부끄러울 거 없어. 아, 좋아요. 좋아요. 자, 엄마들 사진 꺼내시고요. 사진기 꺼내시고 이제 찍을 준비해주세요. 자, 무대 위로 다 같이 올라와 볼까요? 무대 위로 다 올라오세요. 좋아요. 무대 위로. 자, 제가 잠깐 유치원 선생님이 돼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여러분, 잠시만요. 자, 여러분, 차렷, 차렷. 그렇죠. 여러분, 가족, 상어 가족인가요? 네, 상어 가족 춤 알아요? 더 크게 알아요? 좋아요. 엄마들 카메라 꺼내셨나요? 카메라 꺼내셨나요? 좋습니다. 네. 괜찮아요. 중간에 올라와도 괜찮으니까 함께 쳐보도록 할게요. 자, 언니들 사이사이 끼워주세요. 사이사이 끼고, 자, 옆에서. 자, 언니들 춤 보고 따라하면 돼요. 아셨죠? 목소리 너무 작아요. 엄마들 밥 안 먹으셨나봐요. <laughs> 목소리 너무 작아. 어린이 친구들 준비되셨어요? 아우, 좋아요. 한 번 더 소리 크게. 자, 되셨어요? 다 같이 네, 크게. 준비되셨어요? 네! 네, 좋습니다. 바로 음악 주세요. 후, 박수. 음악 주세요. 다시 걷고 제자리 걸음, 제자리 걸음, 제자리. 제가 앞에 가 있을게요. 후, 제자리 걸음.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. 자, 어디 따라서 속 뚜루뚜루 아기 상어. 자, 엄마 손바닥. 상어 뚜루뚜루 뚜루 아이고 잘한다. 뚜루뚜루. 자, 아빠 상어 입 크게. 아빠 좋아요. 아빠 소. 아, 자, 할머니 이빨이 없어. 주먹 쥐고, 주먹 쥐고, 자상하게 주먹 쥐고. 자, 할아버지 아빠보다 더 크게 입 벌려요. 그렇지. 더 크게 해. 더 크게 해. 후. 아, 자, 다시 볼 표정 위로. 양손. 자, 살자. 자, 다시 도망가. 도망가야 돼. 도망가, 빨리. 도망가. 오른쪽으로. 왼쪽으로 도망가. 도망가. 자, 얘들아, 숨어, 숨어야 돼. 숨고. 다시. 살았다. 한 번 더. 살았다. 우리 모두 살았다. 살았다. 자, 신나게 뛰어요. 신난다. 후! 신난다. 다시. 예. 어떡해요. 더 큰 상어가 나타났어요. 두 배속입니다. 두 배속으로 가요. 더 빨리 갈 거예요. 빨리 걸어. 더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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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급해 급해 급해. 두 배속 갈게요. 다 같이. 아기 상어 빨리! 빨리! 자, 엄마! 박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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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빠 더 크게 빨리! 후! 빨리 빨리! 후! 잘한다! 해! 자, 할머니 주먹 쥐고 할머니. 자, 할아버지 더 크게! 빨리 빨리! 너무 느려 빨리! 다시 손머리로. 다시! 도망가! 빨리 도망가! 어디로 도망가! 빨리 빨리 도망가야 돼! 도망가! 여러분 숨어요! 숨어! 살았다! 한 번 더! 살았다! 우리 다 살았다! 자, 이제 언니들이랑 신나게 뛰어요! 신나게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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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같이! Oh yeah! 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손잡고 다 손잡아요. 다 손잡고 손잡고. 자, 엄마 아빠한테 인사드려요. 자, 지금까지 저희는 플라이드미였고요. 네, 저희의 이제 이세들이죠. 플윗미 이세들. <laughs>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 같이 손발이 위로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엄마한테 가면 돼요. 안녕. 저희 5시 반에 또 2부 공연이 있으니까요. 2부 공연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